동아시아의 축구 분위기는 실망스러운 결과뿐만 아니라 한국과 중국 두 나라 팬들의 신랄한 비판으로 인해 점점 더 숨막히고 있다. 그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다. 자신들의 국가대표팀에서 강력한 변화를 보고 싶어한다. 한국 팬들이 정몽규와 홍명보 사라져라 라고 외치는 반면 중국 팬들은 브랑코 이바노비치 꺼져라 라고 소리쳤다. 이는 국가대표팀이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씁쓸한 패배를 당한 이후다. 이 두 나라는 필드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 미디어 측에서도 큰 도전에 직면해 있다. 홍명보의 지도 아래 한국 대표팀은 오만을 상대로 3대1 승리를 거두었다. 하지만 이 기쁨은 전술상의 약점을 가리기에 충분하지 않은 듯하다. 이로 인해 팬들은 다가오는 국제대회에서 팀의 미래에 대해 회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손흥민과 이강인 같은 스타들 덕분에 높은 기대를 모았던 한국 대표팀은 비효율적인 전술 시스템에 갇힌 듯하다. 손흥민이 1골 2도움으로 빛났지만 한국이 아직 그들이 가진 잠재력에 맞는 축구를 하고 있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 현재 한국 대표팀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미드필드 지역의 불안정성이다. 홍명보 감독은 미드필드를 배제한 전술을 사용하고 있어 팀이 경기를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없다. 이로 인해 한국은 체계적인 공격 전술을 구축하기보다는 선수 개인의 기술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 오만과의 경기에서 한국의 골 장면은 대부분 개인 플레이에서 비롯되었고 특히 손흥민의 재능 덕분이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하듯 현대 축구는 개인 스타들만으로는 안 되고 전술 시스템의 지원이 필요하다. 홍명보는 공격과 수비 간의 균형 잡힌 플레이를 발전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듯하다. 최근 두 경기에서 한국은 라인 간의 연결이 부족하여 미드필드가 자주 압도당하고 있다. 이로 인해 자국 진영에서 전방으로 공을 전개하는 능력이 감소하고 상대의 역습 위험이 증가한다. 한편 중국 대표팀의 상황은 사우디아라비아에게 1대2 패배 이후 더욱 암울하다. 중국은 인원수의 우위와 선두를 가지고 있었지만 승리를 지키지 못했다. 브랑코 이바노비치 감독의 팀은 경기 관리에서 많은 실수를 범하며 결국 90분에 쓰라린 패배를 맞이했다. 중국 팬들의 실망은 경기 직후 폭발했고 많은 팬들이 브랑코 이바노비치 감독에게 직접적인 비난을 쏟아냈다. 이는 단순히 경기 결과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기대가 무너진 것에 대한 불만이다. 축구에 큰 야망을 가진 중국은 국가대표팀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했지만 여전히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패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브랑코 이바노비치 감독 하의 팀 운영 방식의 불안정을 나타내는 신호이다. 브랑코 이바노비치 이전 클럽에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거둔 인물은 현재 중국 팬들로부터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듯하다. 문제의 핵심은 그가 경기 관리 능력, 특히 자국이 유리한 상황에서의 능력에 있다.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는 가장 명확한 증거로 인원 우위와 선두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기회를 활용하지 못하고 마지막 순간에 역전당했다. 중국 팬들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패배 때문만이 아니라 2026년 월드컵 예선 동안의 팀의 저조한 성적에도 브랑코 이바노비치 감독을 비난하고 있다. 일본의 0-1 패배와 사우디아라비아에 대한 패배 이후 중국의 월드컵 진출 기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희박해졌다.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 브랑코 이바노비치 감독은 전술을 변경하고 선수들의 심리 상태를 개선해야 할 것이다. 미드필드 지역은 방어와 공격 간의 연결 지점으로 여겨지며 모든 축구 전술의 중심으로 간주된다. 강력하고 효과적인 미드필드를 가진 팀은 경기를 제어하고 공격 전개를 원활하게 하며 수비를 위험한 역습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 한국과 중국 모두 미드필드의 문제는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핵심 약점이다. 한국의 미드필드는 라인 간에 분리되어 있어 팀이 공을 유지하고 공격을 지속적으로 전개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 이강인은 조정 및 창의성이 뛰어난 선수지만 자주 고립되고 미드필드 동료들로부터 지원을 받지 못한다. 이로 인해 그는 공을 얻기 위해 깊이 물러서야 하며 팀의 공격 능력이 감소한다. 큰 경기에서 더 강한 팀과 대결할 때 이 연결 부족은 더욱 두드러진다. 상대는 한국의 미드필드에 쉽게 압박을 가해 미드필드에서 공을 전달하기보다는 공격수들에게 길게 넘기게 만든다. 이것은 큰 약점으로 이 플레이 방식이 이강인의 제어 및 창의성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게 하여 한국이 빠른 공격이나 롱볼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만든다. 강력한 미드필드는 훌륭한 방어 능력뿐만 아니라 공격 전술에서 창의성도 필요하다. 여기 한국은 미드필더에서 공격 전술의 다양성이 부족하다. 이강인 외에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선수들이 부족해 미드필더에서의 공을 전개하는 것이 예측 가능해진다. 상대팀은 쉽게 접근하여 한국의 공격 전개를 차단할 수 있다. 홍명보는 한국 미드필더가 공을 조절하는 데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전술을 조정해야 한다. 한국이 미드필더의 연결성과 창의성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반면 중국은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해서 더 복잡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 중국팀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패배로 경기 조절에 무능함을 보였으며 수적 우위와 리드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
이는 미드필더가 불안정하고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비효율적이기 때문이다. 중국이 중앙지역에서 자주 압도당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공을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미드필더가 공을 오래 유지할 능력이 없어 안정성을 제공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상대가 쉽게 공을 되찾아 빠른 방역을 할 수 있다. 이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나 일본과 같은 빠르고 기술적인 팀과 맞붙을 때 위험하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중국의 미드필더는 공격 기회를 창출하는 데 큰 문제를 겪고 있다. 미드필더는 공격 전술을 개발하는 데 제약을 받아 공격수를 위한 공간을 열어줄 창의성이 부족하다. 이로 인해 중국은 긴 패스나 빠른 공격에 의존하게 되어 게임의 변별력이 떨어진다. 중국의 미드필더는 창의성 부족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충분한 압박을 가할 수 없다. 중요한 경기에서 그들은 상대가 쉽게 경기를 지배하도록 허용하여 중국이 항상 수비적으로 몰리게 한다. 이로 인해 방역의 위험이 커지며 사우디아라비아와의 패배에서 상대가 경기 마지막에 결승골을 넣은 것을 볼 수 있다. 미드필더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수비진을 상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중국의 심각한 약점이다. 미드필더는 수비를 지원할 만큼 충분히 유연하지 않아 종종 골대 앞에 큰 공간을 드러낸다. 이로 인해 중국의 수비진은 상대의 큰 압박에 직면하며 쉽게 방역당하고 골을 허용한다. 한국과 중국 모두 국제대회에서 더 나아가려면 미드필더의 질을 개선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한국은 미드필더가 다른 라인과 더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전략을 세워야 하며 특히 이강인이 창의력을 발휘하도록 지원해야 한다. 동시에 미드필더는 경기 조절과 템포 유지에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 중국은 더 효과적인 공조절 시스템을 구축하여 팀이 경기를 유지하고 상대의 공격에 대해 수비를 강화해야 한다. 미드필더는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더 유연하게 지원하고 공격 기회를 열어줄 창의성을 강화해야 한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필요한 조정을 하지 않으면 한국과 중국은 중요한 경기에서 계속 어려움을 겪을 것이며 국제대회에서의 성공 기회가 희미해질 것이다. 한국과 중국 모두 국가 축구 발전에 있어 큰 도전에 직면해 있는 것이 분명하다. 한국의 경우 국제대회에서 성공을 지속하려면 전술 문제와 팀 밸런스를 즉시 해결해야 한다. 홍명보는 손흥민과 이강인과 같은 스타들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전술을 변화시켜야 한다. 중국의 경우 팀의 미래는 감독의 전술 변화와 경기 관리 능력에 크게 의존한다. 개선할 수 없다면 중국은 계속해서 패배에 빠지고 월드컵의 꿈에서 멀어질 것이다. 경기 심리도 두 팀 모두가 개선해야 할 중요한 요소이다.
팬들의 압박은 피할 수 없지만 이를 잘 관리하면 선수들과 감독이 더 발전하는 큰 동력이 될 수 있다. 동아시아 축구는 여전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한국과 중국 모두 팀 구축과 접근 방식에서 강력한 변화가 필요하다.